불신의 이유. 요 641-51. 유대 지도자들은 예수님의 증거를 거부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이 믿지 않는 두 가지 이유를 말씀하셨습니다. 1. 죄성이 하나님을 거역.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하나님의 이끄심을 저항합니다. 하나님은 모두를 이끄실 수 있으나 저항하는 자들은 그대로 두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속한 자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습니다. 예수님은 생명의 주인이십니다. 이를 거부하는 자들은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자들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이 주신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믿음은 말씀을 들음에서 납니다. 2. 말씀을 바로 깨닫지 못했으므로 사람들은 타락한 피조물로서 죄를 사랑하며 또한 하나님을 거부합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은 그분의 말씀을 듣고 배우고 그 교훈대로 삽니다. 4 5413. 예수께서는 아버지의 교훈을 듣고 배운 자마다 예수님을 알고 예수께로 온다고 하셨습니다. 3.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으므로 하나님을 믿는 자는 그 안에 이미 영생이 있습니다. 그러나 믿지 않는 자들은 하나님을 거부했던 것처럼 예수님을 거부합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이적을 보고 놀라고 기뻐하지만 그 이적을 일으킨 분을 알지 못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기로 눈을 감아버린 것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얻어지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이를 깊이 감사해야 합니다.